시 진정한 하나됨으로 챕터 2. 마음이 활짝 열린다. 사랑을 표현해 진정한 사랑으로 하나 되어라. 가슴과 공간을 표현하는 공백 사이에 두세요. 나는 한마음에 대한 내 사랑을 고백한다. 내 마음속에 진정한 사랑이 있고 사랑이 깨어나면서 사랑의 힘이 드러나 깨닫고 있는 진정한 하나됨이 되어라. 단일성 있는 공간 사이에 사랑의 컨테이너의 공간 안에서 사랑을 표현하는 달콤한 음식으로 사랑이 마음에 관심을 기울이고 힘은 사랑의 마음을 나오게 하고 내 마음이 활짝 열려 있어 진정한 하나됨으로 우리는 이 하나됨의 힘으로 인간의 그 길을 갈 것입니다. 나는 하늘을 섬김으로 바로 생명이 바로 드러나고 바로 생명의 아름다움이 이 땅에 존재해왔던 것처럼 진정한 하나됨으로 가라. 나는 하나됨으로 받아들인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깨달습니다. 나의 뜻과 우주의 뜻이 이루어져가는 이 하나됨, 진정한 하나됨의 뜻이 이루어지게 합시다. 나는 사랑의 그 하나됨으로 사랑이 되게 합시다. 당신의 하는 말이 무엇이든지 하는 것이 진정한 하나됨의 길이 되도록 합시다. 우리가 좋아하든 싫든 그 아름다운 기쁨으로서 기쁨의 결과에 관계없이 사랑과 진리와 생명으로 많은 것이 존재의식 환희로서의 신성한 존재의 하나됨으로 우리가 모든 것이 드러나도록 합시다. 우리는 진정한 하나됨으로 선택하지 않고 온전하게 모두를 비추듯이 이 진정한 하나됨으로 힘이 드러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된 이 마음을 주신 진정한 하나됨의 그 용기를 내어서 폭풍이 오더라도 진정한 하나됨을 일깨우도록 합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중합니다.